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복음을 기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읽는 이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유는요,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왜 그리 중요하냐면요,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안 믿으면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생각대로 살면 뭐 어떻게 되냐? 우리가 우리의 본성대로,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살면 우리가 어려우면 넘어집니다. 절망합니다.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도 많아요. 굉장히 위험한 일에 빠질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우리 생각대로 사는데 왜 그래요? 우리 생각대로 살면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전에 이제 내가 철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게 굉장히 내가 도마처럼 변했어요. 확실한 거 아니면 받아들이질 않아요. 정말 뭐 만져보고 확실한 거는 아, 맞다고 인정하고 확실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았어요. 1 더하기 1이 2라는 것도 내가 정확하게 확인한 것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것 받아들여요. 어떤 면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똑똑하고 또 굉장히 보편적인 그런 사고를 갖게 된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우리 주변에서 보면 공산주의자들이 그런 사람, 인본주의자들이 그런 사람입니다. 어떤 면 굉장히 합리적이고 똑똑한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보면 볼수록 사람이 안 돼요. 뭔가 그 사람은 문제가 있고 공격적이고 남을 판단하고 이상하게 그 사람들은 잘 넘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믿음과 반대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인생이 뭔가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가 있어요. 회복될 수가 있어요. 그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의 사고방식을 갖고 살면 반드시 마귀의 밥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도마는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 믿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인생이 바뀐 것입니다. 그 삶이 완전히 풀리게 된 것입니다. 도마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믿음대로 살아가지, 믿음이 뭔지 모르면 그 반대로 살아요. 그냥 뭐 나름대로 똑똑하게 산다고 사는데 어려운 일에 부딪히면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마태복음 13장 58절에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곳곳마다 가다 기적을 일으켰는데 어떤 마을은 예수님을 안 믿은 곳이 있어요. 그래 어때요? 기적이 안 일어나요. 아, 그 마을에 기적이 안 일어나는갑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곳에는 역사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역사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뭐 그대로 이렇게 넘어져야 돼요. 믿음이 뭔가? 믿음은 신념이 아니에요. 믿음은 어떤 것을 내가 간절히 목표를 향해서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그러면 바라는 대로 되는 것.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실상을 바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통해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그것을 믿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다 이루어 놓은 실상을 붙잡는 것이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로서 증거를 얻었느니라. 증거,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실상으로 붙잡는 것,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 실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뭘 받아들이느냐? 내 생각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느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할 때마다 내 느낌대로 계속 말하고 그 감정대로 행동해요. 그리고 자기가 상식적이라고 생각해요. 상식적이죠. 자기가 그냥 보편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편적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길이 아니에요. 믿음의 길이 아니에요. 그들은 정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절대로 못 일어납니다. 특별히 요즘 청년들이 직장이 어려운데 어려운 그 청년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믿음으로 반응하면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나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어요. 믿음이 없는 게 뭐예요? 내 감정대로, 내 느낌대로 반응하는 것을 해요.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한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응답하세요. 믿음으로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거기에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에 형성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경험 모두 거짓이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생각이 이게 정상이 아니에요. 나는 김 제자들을 볼 때 저 사람들 정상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바울도 그렇고요, 베드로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저 사람들은 정상이 아니다. 왜 정상이 아니냐? 저 사람들 평생 예수님만 증거하다가 순교하고 죽었어요. 그 사람의 일생이에요. 나는 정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나도 열심히 믿으려고 노력했고 예수 잘 믿으려고 노력했는데도 저 사람처럼 살고 싶지는 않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건 아닌데 저렇게 어떻게 살아가나. 그런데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증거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렇게 살 때에 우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감정은 어떻게 말하냐면 너 그렇게 살지 마라. 너는 인생에서 성공해야 돼. 너는 돈 많이 벌어야 돼. 너는 이 땅에서 높은 지위를 가져야 돼. 그렇게 내 육신이 말하는. 그것은요, 마귀의 올무에 미끼에 걸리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이 땅에서 잘 되기를 원하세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먼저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실상과 허상이 뭔지를 정확하게 인지해야 돼요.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가 실상입니다. 실상은 하나님 말씀이 실상이에요. 허상은 뭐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쫓아가고 있는 성공입니다. 그것은 허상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허상입니다. 참된 믿음은 가치관의 변화가 선행될 때 일어납니다. 참된 믿음이 뭔지를 알아요. 참된 믿음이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이기는 것이 참된 믿음이에요. 거짓 믿음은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가지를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세상에서 이기지 못하게 합니다. 가치관이 완전히 변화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진리입니다. 나는 전에 진리는 데카르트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의심하고 의심하고 의심할 때 진리를 너희들 찾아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맞아요. 세상적인 진리예요. 그것은 세상적인 진리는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그거는 세상적인 진리. 그것은 합리적이에요. 더 똑똑한 것 같아요. 더 객관적이에요. 아무리 객관적이고 아무리 합리적이고 남이 보기에 상식적인 것이라고 해도 그런 세상적인 진리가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더더욱 하나님의 진리하고 멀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데 예수님을 따라가야 우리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도 나는 꼭 그렇게 기도합니다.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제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것은 믿음으로 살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생명의 길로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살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살아가요? 내 생각대로 살아가요. 교회 다닐 때만, 말씀 들을 때만 그냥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처럼 했다가 또 세상에 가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합리적인 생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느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지를 못하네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관점에서 나를 보면 나는 거룩한 존재며 죄와 질병에서 해방된 존재고 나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존재며 모든 능력을 소유한 존재고 항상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아가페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위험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갑자기 어떤 사고를 당했다. 우리가 정말 실직을 했다. 그랬을 때 만일 내 생각대로 살아나면 앞이 깜깜한 거예요. 걱정이 되는 거예요. 미래도 걱정이 되고 현재도 걱정이 되고 어떻게 직장을 얻을까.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선하게 인도하세요. 그리고 그 길이 더 믿음의 길로 가게 하고 인내케 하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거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예수님께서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 모든 것을 판단하고 그것을 실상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실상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 연약함, 우리의 현실, 이런 것이 실상이 아니에요. 성경이 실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상이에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해요. 실상, 철학에서 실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무로 치면 나무가 실상이고 그림자는 허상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림자는 허상이에요. 우리의 실상은 뭐냐? 보이지 않는 세계. 천국과 지옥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세계, 하나님이 살아계신 영적인 세계가 실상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보이는 우리 현실에 느낄 수 있는 모든 삶의 그 부분들은 허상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실상을 딱 붙드는 거예요. 아, 이게 실상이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실상이구나. 말씀이 실상이구나 하면서 그것을 딱 붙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현상들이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질병이 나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질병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질병이 여전히 있어요. 아픈 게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고 해요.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는 것을 딱 붙드는 거예요. 붙든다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굳게 잡고 붙어야 돼요. 그냥 대충 붙으면 안 돼요. 확실하게 붙어요. 조용기 목사님처럼 그렇게 붙더래요. 조용기 목사님은 자기도 폐병 걸렸기 때문에 죽을 그런 어려움에서 그 질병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붙든 거예요. 치유를 붙든 거예요. 회긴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심장병에서 죽을 입장에서 자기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어라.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간절하게 붙잡아요. 죽도록 그걸 붙잡으면, 안 붙잡으면 자기가 실제로 현실일 대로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정말 결사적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믿음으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거 한 번 붙들고 평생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한 가지 딱 붙들었다 그러면 그것을 붙든 것을 가지고 생명을 다해서 붙잡았을 때 그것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요. 한두 번 그냥 대충 이거 붙잡아야지 안 되면 그만이고 그거 믿는 게 아닙니다. 믿는 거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을 다해서 붙잡을 때 실제로 우리의 현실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이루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실제로 누릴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요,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내 관점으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성경을 뭐 이렇게 보면 어떤 거는 이해가 되고 어떤 거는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되고 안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다 얘기할 때 그 구약에 대해서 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예화를 들면서 이것은 나에 대해서 얘기하거든. 구약 전체가 예수님에 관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구약 전체가 성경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신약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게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시죠. 우리를 살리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관점에서 말씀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관점에서 성경을 봐야 우리가 문제가 풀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과학적인 사고방식, 내 일반적인 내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사고방식을 가지고 성경을 봐요. 그러니까 성경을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 그렇게 해가지고 이해되는 부분도 아니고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관점의 변화가 없으면 믿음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완전히 관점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타나는 현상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루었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현상에 초점 맞추면 안 돼요. 현상이 뭐 어렵다 말았다 이런 거 초점 맞춰, 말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노아는 자기가 하나님께서 너가 산 위에다가 방주를 만들어 그랬을 때 비가 안 왔어요. 1년이 돼도 비가 안 와, 2년이 안 돼도 10년, 100년이 돼도 120년 됐을 때 그때부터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모든 사람이 쓸려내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끝까지 붙잡는 것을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성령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사람이 있고요, 육신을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속에 성령의 마음이 있고 육신의 마음 두 가지가 있어요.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현상을 계속 바라보고 자기 경험, 자기 느낌대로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거기에 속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는다 그래도 안 믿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안 믿어져요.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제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계속 염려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침에 기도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그래야 그 염려가 실제로 사라져요. 마음의 평강이 오기 시작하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예수님 믿어지기 시작하고 어려운 환경은 여전히 있지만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게 뭐예요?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말씀, 성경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걸 얘기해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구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실상을 붙잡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자는 하나님께서 뭐든지 기도하면 응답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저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 하나님께 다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왜? 아들을 주셨기 때문에. 자기 가장 소중한 자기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즉시로 이루어져요. 그러나 즉시로 이루어진다 그래가지고 현실에 즉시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해도 어떨 때는 3일, 어떨 때는 일주일, 어떨 때는 한 달, 어떨 때 1년 만에 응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도를 끝까지 해야 돼요. 딱 붙잡고 계속 기도해요. 생명을 걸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면 그 기도 제목을 딱 적고 하나님 이걸 꼭 이루어 주시옵소서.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21일이 걸렸어요.
천국에서는 마귀하고 천사가 계속 영적 싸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할 때에 실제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실제 삶 가운데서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길입니다. 마귀를 이기는 길이고 또 우리의 육신을 이기는 길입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